한국 남자배구가 아시아 최강 이란을 칠 년 만에 꺾는 감격을 누렸습니다. 그것도 이란의 한복판인 테헤란에서 거둔 쾌거입니다. 최홍석의 대포알 서브가 아시아 최강 이란 코트를 강타합니다.
یه سرویس خوب بعید می‌دونم برسه، نه این ست رو میگه.
세 번의 듀스 끝에 이 세트를 따냅니다.
حالا ارتباط با قرائت می‌کنه
최홍석은 삼 세트에도 시원한 백어택을 선보이며 한국의 공격을 주도했습니다.
کانترل
역시 최홍석의 서브에이스로 삼 세트 승리를 장식했습니다.
یک سرویس هم می‌زنه، عالی هم می‌زنه.
한국의 선전에 당황한 이란은 실책이 속출하며 결국 자멸했습니다.
چای سلفون برای فیاضی، این ضربه بیرون میره تا کره موفق بشه که یک ما رو اونجایی هم در پشت خط.
지난 칠 년간 칠 연패를 당했던 아시아 최강 이란을 맞아 적지에서 복수에 성공한 겁니다. 문성민을 대신한 최홍석은 십칠 점을 올리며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프로농구 승부조작 혐의를 받아온 전창진 감독이 자진 사퇴할 뜻을 밝혔습니다. 전 감독은 수사가 장기화될 것으로 판단하고 구단과 연맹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스스로 감독직에서 물러나는 걸로 보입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김승기 수석코치를 감독대행으로 임명해 올 시즌을 꾸려나갈 계획입니다. 영국의 스무 살 신예 제임스 가이가 중국의 수영스타 쑨양을 꺾고 세계선수권 남자 자유형 이백 미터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가이는 자유형 사백 미터 우승자 쑨양을 영 점 영육 초 차로 아슬아슬하게 제쳤습니다. 채널A 뉴스 정지원입니다.